여러분, 동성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요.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여러분, 성경은요, 분명히 동성행위, 동성을, 동성행위를 가증한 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동성애는요, 죄입니다. 창조의 질서를 깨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사회를 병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동성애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도둑질도 죄고 다른 것도 죄인데 왜 동성애만을 더 유별나게 죄라고 말하느냐, 그렇게 말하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것도 마찬가지 다 죄입니다. 그러나 이 동성애라고 하는 죄는 여러분, 여러분 이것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가정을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가정을. 창조의 질서를 깨뜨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보게 되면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그 사랑의 하나님이 왜 동성애자들을 차별하게 되냐? 그러면서 여러분, 동성애를 적극 옹호하고 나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죄인들을 사랑하십니다. 동성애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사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죄를 미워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죠. 그런데 내가 그 앞에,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죄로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동성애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내가 무릎 꿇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동성애자들이 그것을 죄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축제를 여긴, 축제로 즐긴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조장하면서 여러분 동성애 혁명을 일으키고 그리고 축제로 즐긴다고 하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여러분 동성애는 죄입니다. 예? 미국에 레이크우드 처치가 있습니다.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 교회인데, 아, 미국에서 요즘에 가장 많이 모이는 교회라고 그러잖아요. 주일날은 한 사만 한 오천 명 출석하는 교회니까 미국에서. 그 목사님에게 성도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당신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자꾸 물었어요. 아무리 대답을 안 하니까 설교 시간에 막 물었다고.
근데 이분이요, 뭐라고 말씀했냐 그러면, 나는 앞으로도 동성애에 대해서 내가 평가를 내리지 않겠다. 어떤 말도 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그것은 저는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내가 품고 위하여 기도하는 것과는 별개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죄는 죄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죄라고 말하는 것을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렇다고 해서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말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여러분 불의와 타협하는 것이죠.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거예요. 우간다에 요웨리 무세베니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분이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대통령이 된 이래로 삼십 년 동안 장기 집권을 해온 그런 대통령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간다 대통령이 이천십사 년 작년이죠. 이월 이십사일에 반동성애 법안에 서명을 했어요. 여러분, 우간다의 최대 원조국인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이 반동성애 법에 당신이 서명을 하게 되면, 그래서 통과되면 연간 사억 달러 이상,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한 사억, 한 삼천만 원 되지 않겠어요? 그런 원조를 끊어버리겠다라고 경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동성애자들을 처벌하는 법안을 서명하지 마라. 그러면은 연간 사억 달러 이상의 원조를 끊어버리겠다. 여러분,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도 동성애를 지지하는 사람인데 그분도 오바마 대통령과 함께 엄청난 압박을 가했습니다. 하지만 우간다 대통령은 우간다의 국민을 살리는 것은 미국의 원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 그러면서 죄와 타협을 거부했습니다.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우간다 대통령의 장기 집권을 지지하는 사람도 아니고 반복적으로 동성행위를 하는 자를 종신형에 처하는 처벌 위주의 반동성애법을 지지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처벌 위주의 동성애법은 성경이 아닙니다. 성경적은 아니거든요. 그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또 그의 말에는 정치인으로서 정치적인 전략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을 살리는 것은 미국의 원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고 하는, 그래서 죄와 타협하는 것을 거부했던 그 우간다 대통령의 결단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삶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